자, 네 번째 커피가 나왔습니다. 네 번째 커피는 우리 선생님들 보시면 알지만 에티오피아 하루라고 되어 있죠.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바로 그때 하루입니다. <laughs> 제가 이 함벨라 마을에 갔을 때 이게 아디스아바바에서 비포장으로 이틀간 갑니다. 중간에 하룻밤 자고 가야 될 정도인데요. 가봤더니 바로 저 마을 이름이 하루였어요. 그래서 기분이 아, 여긴 좀 뭔가 운명적인 게 있겠다 했는데 정말 훌륭한 커피를 제가 발굴을 했죠. 그 전에는 다 다른 거와 섞어서 판매하던 건데 제가 따로 processing을 하게 함으로 해서 그분들의 삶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계속 지속되도록 저도 노력을 하겠고요. 자, 향을 맡습니다. 아우, 오늘은 특이하게 첫인상이 커리와 같은 spicy가 나오고 말린 자두, prune이라고 하죠. 혹은 raisin, 건포도와 같은 느낌이 납니다. Sniffing 하겠습니다. 아, peach가 있네요. 복숭아 느낌도 있고, 아, 얘는 향기에서부터 말린 과일의 느낌, 단맛, 아, 뭐랄까요, 자몽이나 아니면 pomegranate처럼 막 살아서 이렇게 뿜어 올라오는 그런 생생한 과일의 향이 아니라 좀 주변을 갖다가 이렇게 잔잔하게 눌러주면서 그 가운데 드러나는 건과일의 느낌이 나는, 과일의 느낌이 납니다. 자, 입에다 올려놓고요. 아, 몰트. 바로 전에 마셨던 미얀마 맹글라바 커피와 충돌이 일어나서 지금 막 몰트 향과 그 우롱티와 같은 느낌이 막 섞여서 이런 충돌이 벌어져 가지고 지금은 판단하지 않는데, 다만 질감이 아까 미얀마 맹글라바 커피에 비해서 훨씬 더 무게감이 있고 실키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보면은 processing이 natural로 되어 있죠. 제가 강의 때 말씀드렸지만 natural이라고 하는 것은 체리를 갖다가 통째로 말린 겁니다. 말리는 과정이 시간이 길어지고 그 씨앗에서 벌어지는 그 건조 환경이 달라지면서 washed processing 할 때와는 다른 성분들이 나오죠. 그때 나오는 성분들이 지금처럼 건과일의 느낌 혹은 딸기잼의 느낌, 아우, 향기에서부터 버터가 많이 들어가는 크로와상, 빵의 겉면의 느낌. 아, 이제 뒤쪽에서 rose 향이 좀 나옵니다. 이런 모든 것들을 이 flavor feel에서 찾으시면서 공부를 하셔야 돼요. 자, 두 번째 마저 하겠습니다. 혀 위에 올려놓고, 아, 복숭아입니다. 복숭아 100도를 한 입 확 베어 물었을 때 느껴지는 그 부드러움이 있고요. 향은 정확하게 그 100도의 느낌이 나고 뒤쪽에서 아주 기분 좋은 헤이즐넛, 아몬드의 느낌이 올라옵니다. 식어가면서 산미는 아까보다는 조금 더 활달하게 올라올 것이고 이제 저는 무엇을 찾고 있냐면 뒤쪽에서 올라올 플로럴, 꽃향을 찾을 겁니다. 그리고 sweetness, 단맛이 caramelize의 느낌이냐 아니면 사탕수수의 맛이냐, 두 개가 똑같이 단맛이라 굳이 구별할 필요는 없지만 그렇게 이른바 가설을 정하고 어떠한 정체성이 나올 것이냐를 갖다가 기대감이 부푼 상태에서 찾아보는 것, 이것이 바로 커피 tasting의 재미거든요. 자, 마지막에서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정체성을 확인해야죠. 잠깐만요. 아, 예. 이게 막 느껴지는데 말을 하려고 하면 이게 깨지거든요. 이 로즈의 향. 그 로즈가 향을 막 뿜고 있을 때가 아니라 이제 막 아침에 이제 햇살이 올라와서 촉촉한 상태에서 그때 막 피어오르는 장미향 같은 것이 나고요. 크로와상의 느낌, 페스츄리의 느낌도 납니다. 그리고 역시 에티오피아의 커피답게 에티오피아 커피, 내추럴 커피에는 항상 뭐가 있다? 기분 좋은 흙향이 있다. 지오스민에 의해서 나오는 거죠. 자, 지금 이 커피는 아까 맹글라바 커피는 요쪽에 모여 있었다 그러면 에티오피아 하루 커피는 이쪽보다는 이쪽이 좀 많고요. 이쪽이 것이 너무 바깥으로 나가지 않도록 무게를 잡아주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공부를 하실 때에는 12시, 6시, 3시, 9시 해가지고 12시 방향의 플로럴, 그 중에서도 자스민의 느낌이 난다. 7시 쪽 혹은 8시 쪽에 약간 로스팅된 브라운 로스팅 느낌이 나온다. 그 다음에 오른쪽 한 3시 방향 쪽에서 레진이나 푸름의 느낌이 나온다. 그리고 10시 방향 쪽에 헤즐넛이 있다. 그리고 모든 커피에서 있는 뭡니까? 모든 커피에 있는 거. 그렇죠. 다크 초콜릿. 초콜릿의 뉘앙스가 있다. 그리고 눈을 감아보시면 아로마 필에서 그 포인트가 이렇게 불처럼 들어오면서 이 커피가 무엇인지를 이미지로 찍어줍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커피 공부인 거고요. 그리고 지난 시간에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린 것처럼 지금 이런 묘사 이런 것은 어디서부터 나와야 되냐면 산지에 대한 정보에서부터 나와야 되는 거예요. 산지를 안 갔는데 어떻게 그러면 이거를 떠오르겠느냐? PPT 있잖아요. 우리 저희 CCA 영상 보시고 코로나 열리면 제가 희망자들을 받아서 산지 한번 모시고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영상을 도서관 측에서 올려주신다고 하니까 반복해서 꼭 보시고 연습을 해보세요. 또 다음 시간엔 좀 더 깊은 내용까지 터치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